이사야 33장 2절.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주여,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나오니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소서. 백성들이 우상은 숭배하면서도 하나님은 섬기지 아니하니 백성들의 죄가 크나이다. 모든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로 인함이니 불쌍히 여기사 깨달음을 주소서. 하나님이여, 진노는 언제든지 내리실 수 있지만 개인이든지 나라든지 순식간에 멸망하고 나면 다시 일어나기가 쉽지 않으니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가 주를 경외하는 자녀들이 주의 긍휼을 간절히 구하니 이 나라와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무지한 백성들을 깨우쳐 주소서. 이 백성들은 초원의 사슴 같으니 사자가 엎드려 틈을 엿보는 줄도 모르고 한가로이 풀만 먹나이다. 목청이 터지도록 위험을 알려줘도 이 백성들은 귀먹은 사슴같이 돌아도 보지 않나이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오리까? 귀가 어두워 듣지 못하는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오리까? 주여, 기도하오니 기다려 주소서. 긍휼을 거두지 말아 주소서. 은혜의 손길을 거두지 말아 주소서. 오래 참아 주셨사오니 조금 더 참아 주시고 보호하시는 팔을 거두지 마시고 환난의 날을 벗어나게 하소서. 구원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있사오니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하시면 모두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